안녕하세요. 루카스입니다. 혹시 지금 슬럼프를 겪고 계신가요? 슬럼프의 정의는 라고 하네요. 여러분들의 상태는 지금 어떠신가요? 저도 슬럼프라면 정말 지긋지긋하게 오랫동안 겪었던 것 같아요. 그 얘기는 이미 다른 영상들에서 많이 했으니 또 하지는 않겠습니다. 어찌 보면 지난 십여 년의 시간이 온통 슬럼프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다행히 드디어 긴긴 슬럼프에서 벗어났죠. 그런데 기쁨도 잠시 유튜브를 시작하고 두 번째 슬럼프가 찾아왔어요. 작년 십이월 구일 첫 영상 업로드 이후 빠르진 않아도 꾸준히 채널이 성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삼월부터 채널 성장이 멈추고 말았죠. 멈췄다기보다 하향세라는 말이 더 맞는 것 같아요. 서두에서 말씀드린 국어 사전의 정의, 저조한 상태가 길게 계속되는 일, 나무위키에 노력을 해도 성적이 부진한 일이 딱 지금 제 유튜브 상황에 맞는 말이죠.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이번에는 슬럼프에서 금방 벗어났어요. 벗어났다기보다 스치듯 지나갔다고 할까요? 과거에는 슬럼프에 오랫동안 푹 절여져 있었다면 이번에는 발가락 정도만 달락말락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해요. 어떻게 슬럼프에서 금방 벗어나게 되었는지. 과거에 저는 온통 결과에만 집중했었어요. 빨리 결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에 스스로를 다그쳤고, 그럴수록 오히려 결과는 더 안 좋게 나오는 아이러니에 빠지고 말았죠. 원하는 결과를 달성하지 못하자 과정까지 싸그리 폄하하고 뭉개버렸어요. 내가 한 노력들, 수고들을 아무것도 아닌 양 결과와 함께 쓰레기통에 처박아 버렸죠.
그런데 우울증에서 벗어난 후 다시 나를 사랑하게 되면서 처음으로 과정을 즐기게 되었어요. 내가 하는 노력들 하나하나가 기특하고 감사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깨달은 것은 과정에서 즐겁고 감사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여태껏 꼭 좋은 결과를 내야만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내는 데만 온통 신경이 곤두서 있어서 정작 과정에서 한 번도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래서 제가 여태껏 계속 실패했던 것 같아요. 하는 내내 전혀 행복하지 않았으니까. 혹시 당신도 지금 그러고 계신 건 아닌가요? 원하는 결과를 내지 못해 불행하다고 느끼시나요? 그런데 당신이 원하는 결과를 내지 못하는 이유는 어쩌면 지금 행복하지 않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부디 결과에 당신의 행복을 저당 잡히지 마세요. 미래의 행복을 위해 현재의 행복을 희생시키지 마세요. 당신이 사는 시간은 지금이니까요. 그러니까 당신의 노력과 수고를 함부로 폄하하지 마세요. 혹시 아시나요? 수고하고 노력하는 당신은 언제나 최고로 멋있다는 걸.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는 당신의 모습에서 행복을 느끼세요. 지금 노력하고 있는 당신을, 애쓰고 있는 당신을 즐기세요. 결과와 상관없이 노력하는 당신은 이미 행복할 자격이 충분해요. 그러니까 현재에 충분히 감사하고 충만하게 기뻐하세요. 충실하게 행복하세요. 그런 현재가 쌓여 당신이 원하는 미래를 가져다 줄 거라고 믿어요. 잊지 마세요. 불행한 오늘은 절대 행복한 내일을 가져다 줄 수 없다는 것을. 당신의 행복한 오늘이 더 행복한 내일로 이끌어주길 온맘 다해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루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how you shine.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